미용실. 고객님, 불편한 데는 없으세요? 내가 나연 씨 때문에 여기 오잖아. 서비스가 풀코스니까. 여기서 시다나 하지 말고 네일샵 하나 차려. 아휴, 그냥 좀 다듬어드리는 수준 가지고 뭘려. 난 나연 씨 솜씨가 아까워서 그러지. 칭찬 감사합니다. 잠시 후. 너 좀 전에 뭐 했니? 네? 고객님이. 여기가 미용실이지 네일샵이야? 왜 사람 말귀를 못 알아먹어? 가정교육을 못 받아서 그런가. 죄송합니다. 내가 너 이러라고 월급 주니? 밥값 주고 월급 주고 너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난 뭐 자원봉사하는 사람이냐고. 다음부턴 주의할게요, 원장님. 이래서 보육원 출신 애들 쓰면 안 되는 건데. 그게 아니고요, 원장님. 손님이 꼭 좀 해달라고 자꾸 그러셔서. 내 말이 그 말이야. 보육원에선 그렇게 가르치디? 손님이 자자 그러면 잘 거야? 가서 용품 정리나 해. 꼴 보기 싫으니까. 그날 저녁.
너 진짜 안 먹을 거지?
입맛이 없다니까.
다시 물어본다. 이거 밥 아니고 라면이라니까?
농담할 기분 아니야.
나 진짜 하나만 끓일 거다. 한 젓가락만 달라고 해봐라.
내가 너냐? 그렇게 유치한 짓 하게? 잠시 후.
야, 이거 라면 진짜... 아, 나 라면집 할까? 어?
맛있어?
먹고 싶냐?
아니.
이리 와. 사실 두 개 끓였어.
진짜?
내가 널 모르냐?
맛있네. 역시 라면 하나는 네가 잘 끓여.
무슨 일이 있었어, 미용실에서? 원장한테 또 발렸어?
말 좀 예쁘게 해. 보육원 출신 티 좀 내지 말고.
또 그 소리 했구나. 보육원 어쩌고. 하여간 사람들이 좀 너무해. 부모 없는 게 무슨 죄야? 어? 죄냐고.
왜 네가 화를 내고 그래?
아니, 그렇잖아. 우리가 부모 버렸어? 부모가 우리 버렸지? 그래도 좀 열심히 좀 살아보겠다는 애들한테 세상이 너무 가혹하잖아. 너 미용실 취직한 지가 벌써 십 년이야. 그런데 아직도 시다야 시다. 월급이 오르기랬어? 승진을 하기랬어? 물가는 계속 올라. 우린 뭐 죽으란 얘기야?
방준호!
왜, 뭐, 왜?
너 무슨 일 있지? 나 때문에 열받은 거 아니지?
귀신이네. 나 또 잘렸어. 손님 드라이 해주는데 손님이 바람 너무 뜨겁다고 하잖아.
근데?
그거 보더니 원장이 집중 못하냐고 지랄하길래 앞치마 집어던지고 나왔지.
좀 참지. 하여간 승질은.
한두 번이어야지. 맨날 뭐 조금만 잘못하면 다 보육원 출신이라서 그렇대. 밤 늦게 먹는 것도 보육원 출신이라서 그렇다 그러고 청소할 때 콧노래 좀 부른다고 보육원 출신이라서 그렇다질 않나. 해도 너무하잖아. 야, 얘기하는데 어디가?
고양이 밥 주러.
하여간 그놈의 고양이 새끼는.
잠시 후. 찡찡아, 밥 먹자.
어쭈? 고양이는 요물이라더니 내가 부르면 쳐 나오지도 않더니 집 앞 준다니까 꾸역꾸역 기어나오는 거 봐라. 어라? 배 까뒤집어? 지가 무슨 개야?
이쁘지, 찡찡이.
나연이 너 길고양이들한테 너무 잘해주지 말아라. 배신 때린다.
준호야, 얘네 꼭 우리 같지 않냐?
우리 같지? 내가 그래서 얘네 싫어하는 거잖아. 너도 좀 감정이입하고 그러지 마.
우리 같으니까 더 잘해줘야지.
부모한테 버림받은 연놈들인 거 이렇게 확인 안 해도 이미 이 가슴팍에, 이 머리통에, 어? 문신처럼 새겨져 있거든?
너도 너한테 잘해주는 사람 배신하고 그래? 그럴 거야?
미쳤냐?
그런데 왜 찡찡이한테 그래?
배신하고 싶다 하고 싶어. 어디 잘해주는 놈들이 있기나 해야 배신을 하든가 말든가 하지.
하긴, 듣고 보니까 그것도 그러네. 며칠 후. 너 내가 여기 놔둔 펜던트 못 봤어?
뭐, 왜?
너 이상하다. 네가 가져갔지?
월세 밀렸다고 집주인이 지랄하는데 그럼 어떡해?
그렇다고 그걸 가져가면 어떡해?
네 것만 판 거 아니거든? 내 게임기에 내 전재산 주고 산 거. 그것도 팔았어. 쌤쌤이야. 방은 같이 쓰는데 왜 내 것만 팔어? 공평해야지.
나한테 차라리 말을 하지. 그게 어떤 건데 갖다 팔어? 너 미쳤어?
야, 그따위 펜던트 가지고 있으면 뭐해? 그거 가지고 있음 너 버린 네 부모가 돌아오냐?
버린 거 아니야.
너 아직도 그렇게 믿는 거냐? 그래야 세상이 아름답냐?
돈 여기 있어. 가지고 가서 당장 내 펜던트 찾아와.
이건 너 나중에 가게 차릴 돈이잖아.
가게가 중요해?
그럼 펜던트 그까짓 게 뭐 중요해?
너한텐 그따윈지 모르겠지만 나한테 아니라고. 몇 번을 말해 알아들어? 과거 이십오 년 전.
나연아, 나연이 엄마 어딨어?
여기.
그렇지. 우리 나연이 똑똑하네. 엄만 이 안에 있지?
이거 예뻐, 아빠.
그래, 예쁘지. 이거 아빠가 엄마한테 선물해준 거야.
근데 엄마는 하늘나라에 있는데?
그래서 아빠가 나연이 주는 거지.
엄마랑 아빠랑 여기에 넣어서?
그렇지. 이렇게 항상 아빠랑 엄마가 나연이 옆에서 지켜줄 거야.
나연이가 아빠한테 제일 소중하니까?
그래. 아빠한테 제일 소중한 나연이니까 아빠도 소중한 건 다 넣어줄게.
나연이도 아빠한테 다 줄래요.
그래, 그래. 착하다, 우리 나연이.
다시 현재.
야, 딱 각 나오지 않냐? 애 버리기 전에 미안해서 가지고 있는 거 중에 제일 비싼 거 손에 쥐어주고 있는 돈 다 털어서 삼겹살 먹이고 그런 거잖아.
아니라고 몇 번을 말해.
그렇게 믿으면 마음이 편하냐? 좋아. 백 번 양보해서 네 말 맞다 치자. 그럼 너 그거 가지고 뭐 할 수 있는데? 네 아빠란 인간 찾을 수 있어? 그랬으면 애진작에 찾았지.
그건 내가 기억을 잃어서 그래.
다 잃어버린 건 아니잖아. 그거 아빠가 줬다는 건 기억하잖아.
그때 나 고작 일곱 살이었어. 사고 나지 않았어도 뭘 기억할 수 있겠어.
동작구 신대방동 오 다시 이십육. 난 여섯 살이었어 그때. 이칠삼 공이공삼. 집 주소, 전화번호 다 기억해. 기억해도 못 찾아. 왜? 작정하고 버렸으니까.
아빤 나 버린 거 절대 아니야. 나한테 유일하게 남아있는 이 기억 하나만으로도 확신할 수 있어.
근데 왜 널 찾지도 않아? 찾아도 벌써 찾아왔겠구만. 우리 엄마란 여자는 그래도 보육원이라도 한번 찾아왔지. 네 아빠는 보육원에도 온 적 없잖아, 한 번도.
찾고 있을 거야. 어딘가에서.
답답하다 진짜. 너 나랑 결혼하자 그냥.
지금 그건 너무 맥락이 없는 거 아니야?
이렇게 한 방에 지낸 지가 십 년이다. 내가 너한테 좀 든든하고 싶은데 다른 방법은 잘 모르겠고 결혼하자 그냥.
결혼할 생각도 없지만 해도 너랑은 안 해.
왜 난 안 되는데?
지 앞가림도 못하는 것들이 둘이 만나서 뭘 하겠어.
아, 욕 나온다 진짜. 이렇게 사는 게 우리 죄야? 너나 나나 나쁜 짓 안 하고 열심히 살아보려고 하는데 어디 취직해도 일 년도 못 버티고 월세도 못 내고 뭐가 이렇게 그지 같아?
옥탑방 신세 면하는 날, 아니 월세 아니고 전세라도 사는 날, 그때 가서 다시 얘기하자.
다 늙어서 꼬부랑 할머니 돼도 내가 너한테 이렇게 죽자고 매달릴 것 같아?
아님 말고.
아니긴 뭘 아니야.
어디 나가? 나 꼴 보기 싫어서 나가는 거야?
학원.
무슨 학원?
넌 나한테 관심도 없지? 미용실 잘리기 훨씬 전부터 전기기사 자격증 공부하고 있잖아. 아무리 생각해도 미용실 시다는 비전이 없어. 전에 아는 형이 그러는데 전기기사 자격증 있으면 한 번 출장 나갈 때 못해도 칠만 원은 받는다더라. 역시 기술이 있어야 돼, 사람은.
미용 기술은 뭐 기술 아닌가?
아무튼 국비도 지원해준 데서 한번 시작해봤어. 뭐라도 해서 먹고는 살아야지.
그래, 잘 다녀와.
학원 끝나면 김씨 아저씨네 현장 갔다가 늦게 들어올 거야. 먼저 저녁 먹고 자.
삼 개월 후. 나가달라니요? 이번에도 그냥 계약 연장하는 줄 알았는데. 그렇게 됐는데 어떻게 그럼? 혹시 월세 몇 번 밀린 것 때문에 불편해서 그러셨어요? 이제 그런 일 없어요. 제때 꼬박꼬박 드릴 테니까 저희 그냥 여기 살면 안 될까요? 이만한 데가 없어서요. 나도 그러고 싶은데 박한 양반이 이번엔 곧 죽어도 리모델링인지 뭔지 그거를 좀 한다고 그러잖아. 그거를 해야 월세도 올려받고 그럴 수 있다면서. 나도 미안한데 어쩔 수가 없어. 그래도 계약 기간도 어차피 다 됐고 하니까 이 김에 그냥 더 좋은 데로 이사해요, 새댁. 정 그러시면 뭐 방법이 없겠네요.
아유, 미안해. 근데 남편은? 남편 얼굴도 같이 보고 미안하다고 좀 얘기하려고 했는데. 남편이요? 남편 아니야? 같이 살잖아. 그냥 같이 사는 친구예요. 그날 밤. 그만두라뇨? 말 그대로지. 뭘 물어? 이유는요? 나이도 있는데 느는 건 없고 월급만 축내잖아. 월급 올려달라고 한 것도 아닌데. 너보다 더 어리고 빠릿한 애들 많아. 솔직히 저 때문에 오는 단골 손님들도 계시잖아요. 아줌마 손님들 다 소용없어. 일 년에 한두 번 파마 말고 가면 뭐 케어를 하러 오기를 해. 어린애들 데려다 놓고 젊은 손님들 받는 게 돈 더 돼. 왜 그렇게 따박따박 말이 많아? 그만두라면 그만두는 거지. 저, 그럼 퇴직금은? 너 나랑 계약했니? 시다한테 퇴직금 주는 거 봤어?
왜 또 죽상인데 원장한테 또 깨졌어?
일 그만두기로 했어.
왜?
아니, 그보다 우리 이사해야겠다. 집주인이 나가달래.
뭐가 이 모양이냐?
원래 안 좋은 일은 한꺼번에 쓰나미처럼 몰려오잖아.
야, 우리한테 언제 한 번이라도 좋은 일 그런 거 있었냐? 부모한테 버림받았을 때 그때가 우리 바닥인 줄 알았더니 이건 뭐 파고 파고 들어가도 계속 바닥이야? 도대체 지하 몇 층까지 뚫고 내려가야 우리한테 좋은 날이 오는 거냐?
그러게.
이거라도 받아라. 찾아왔다, 펜던트.
어떻게 찾았어? 아니, 됐어. 말 안 해도 돼. 이것만 있으면 나는 뭐든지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
지랄. 그깟 펜던트 내가 백만 개 사줄 테니까 나도 좀 그만큼 소중히 여겨주라. 나 자격증 땄어. 그리고 이거 나중에 창업할 때 쓰려고 모아둔 건데 집 얻는데 보태자.
그럼 너는?
돈은 뭐 또 벌면 되지. 아직 젊은데 못할 게 뭐 있냐? 노가다라도 매일만 나가면 이거 금방 번다.
두 달 후, 이삿날. 아저씨 혼자 왔어요? 둘이 오신다면서요.
아, 원래 그랬지. 근데 같이 오기로 한 사람이 갑자기 일이 생겨서 그래. 그럼 이사를 어떻게 해요? 에이, 저 때 보니까 단칸방에 짐도 별로 없던데 뭐. 남편이 좀 도와주든가. 다만 얼마라도 깎아줄 테니까. 아저씨, 지금 뭐라고 하셨어요? 뭐, 단칸방 깎아준다고? 아니, 남편이라고 하셨죠. 그래, 뭐, 뭐가 잘못됐어? 아니요, 좋아서요. 제가 다 할 테니까 아저씨는 그냥 쉬세요. 공돈 번다 생각하시고. 하다 보면 온다고 했던 사람 오후쯤엔 올 수 있으니까 그때까지만 남편이 좀 도와. 어쩐지 아저씨가 좀 뻔뻔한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제가 남편, 남편, 남편이니까 도와드리는 겁니다.
그 말이 넌 그렇게 좋냐?
좋지 그럼. 봐라. 너만 인정 안 하지? 사람들 다 그렇게 본다. <laughs>
왜 좋은데?
발음해봐, 남편. 뭔가 대단한 책임감이 느껴지는 말 아니냐? <laughs>
몇 시간 후, 새 집.
이야, 옥탑방 월세 단칸방에서 방 두 개짜리 월세라니. 우리 드디어 업그레이드 됐다, 어?
다 준호 네 덕분이지.
방 두 칸이니까 이제 칸막이 안 하고 살아도 되겠다. 네가 큰 방 써. 아니, 큰 방 같이 쓸까?
웃겨. 나 음료수 좀 사올게. 간단하게 요기할 거리랑.
빨리 갔다 와. 한 분 더 오신다니까 넉넉히 좀 사와. 정리하는 거는 이따 그 사람이 도와줄 거니까 부인이랑 남편은 나가서 동네 산책도 좀 하고 이 동네 어디 뭐가 맛있나 구경도 좀 하고 그래요. 그럴까? 나연아, 우리 같이 갈까? 신혼부부처럼 팔짱 끼고.
팔짱은 좀.
알았어.
잠시 후.
사장님, 그거는 저 방으로 들어간댔어. 거기 아니야. 신혼부부인가? 그런 거 같더라고. 둘이 아주 금슬이 좋아 보이던데요? 좋겠네. 남자는 남자가 보면 알잖아요. 이 집 양반이 아주 내공이 실한 게 듬직하더라고요. 사막에 갖다 놔도 북극에 갖다 놔도 살 사람이더라니까요. 호호, 그래? 근데 왜 남자 집 여자 집 따로 들어가? 그건 나도 모르죠. 사장님이 그 큰 방 여자 방 좀 정리하세요. 오전엔 내가 다 했잖아. 오후엔 사장님이 좀 더 해. 그러지 뭐.
잠시 후.
아니, 이게, 이게 왜 여기... 오, 아저씨! 지금 거기서 뭐 하시는 거예요? 거기서 당장 손 떼세요. 야, 윤나연! 경찰 불러, 빨리! 이거 놓고 얘기해요. 뭔가 오해가 있는 것 같은데. 오해? 이삿짐 센터에서 도둑질해 간다 내 소문만 들었지. 진짜 그럴 줄은 몰랐네. 아유, 바깥 양반. 그거 좀 놔요, 일단. 우리 그런 사람 아니에요. 애초에 그런 사람이 어딨어요. 지금 여기서 내가 두 눈으로 똑똑히 봤는데 뭘 아니래 아니긴. 이보게 젊은이, 내 얘기 좀 들어봐. 울어요? <laughs> 웃기네 진짜. 방귀 낀 놈이 속는다고. 내가 뭘 어쨌다고 아저씨가 울어요? 이거, 이게 누구 거예요? 혹시 안사람 건가요? 이리 내봐요. 이게 우리 나연이한테 얼마나 소중한 건데요. 나연이라고 했어요? 윤나연?
준호야, 무슨 일이야?
나연아. 아, 잠깐만. 이게 무슨 시츄에이션? 나연아, 이 펜던트 속 남자... 나연아, 나 못 알아보겠어? 아빠 못 알아보겠냐고?
아빠?
그래, 아빠다, 아빠야. 아니, 그럼 사장님이 잃어버렸다던 딸이 바로... 그래, 내 딸이야.
아빠, 정말 아빠 맞아요?
미안하다, 나연아. 아빠가 정말 미안해. 그때 아빠가 네 손을 놓치지 말았어야 했는데. 에이씨, 무슨 얘기 전개가 이래? 뭐가 이렇게 드라마틱해? 에이씨.
그날 저녁, 집 근처 놀이터. 계속 갈등했어. 혹시 아빠가 나 버린 건 아닐까?
절대 그런 거 아니야. 그렇게 생각하면서 살았던 거야? 이 아빠를 얼마나 원망했을까. 미안하다.
아니야, 아빠. 그냥 기억이 없어서. 내 기억이 잘못됐나 그랬던 거지.
어린이날이었어. 나연이 네가 대공원 가고 싶다고 해서 가던 길에 지하철역 화장실에 잠깐 들렀는데 아빠 생각이 짧았어. 남자 화장실이란 생각이 문득 드는 바람에 잠깐 기다리라고 한 게 화근이었다.
어린이날이었구나. 사람이 참 많았겠네.
그날 널 잃어버리고 나서는 내가 사는 게 사는 게 아니었다.
많이 찾아다녔어요?
그럼 주산학원 문도 닫고 매일을 찾아다녔지. 너 아빠가 주산학원 했던 건 기억나?
보육원 선생님이 그러시는데 그때 아빠를 잃고 나서 교통사고가 났었던 것 같아. 그래서 기억이 많이 사라졌어. 내 이름이랑 아빠가 이거, 이 펜던트 걸어준 거 말고는 기억나는 게 없어.
그랬구나. 혹시 그랬을 수도 있다고 생각했어. 넌 그때 어렸지만 엄마 아빠 이름이랑 집 주소, 학원 주소까지 다 외우고 있었거든. 그래서 하루 이틀이면 찾을 수도 있겠다고 생각했는데 일 년이 되고 이 년이 되면서부터는 무슨 일이 생겼을 수도 있겠다 그랬지.
그래서 안 찾은 거야? 무슨 일 생겼구나 하고?
무슨 소리야. 안 찾기는. 내가 이 일을 시작한 것도 여기저기 다니면서 혹시나 널 만날 수 있을까 싶어서였는데 이렇게 시간이 오래 걸려서 아빠가 정말 미안하다.
찾았으면 됐어.
사는 게 어땠는지 차마 물어볼 수가 없구나.
잘 견디면서 살았어요. 아마 무의식 속에서 아빠가 날 사랑했다는 걸 알았나 봐. 그랬으니까 삐뚤어지지 않고 이렇게 잘 자랐지.
고맙구나, 나연아.
보고 싶었어, 아빠. 잠시 후.
저기요, 신파극 그만 찍으시고 얼른 들어오세요. 고기 다 탑니다. 천씨 아저씨가 다 먹어치우고 있어요. 들어가자, 나연아. 저기 사장님, 오늘은 한잔 하셔야지. 그나저나 아저씨, 아니 아버지, 그러니까 나연이 아버님, 우리 나연이 돈 없으니까 괜히 빌붙어 살 생각 마셔요. 미용실 차린다고 열심히 모은 돈, 그거 넘볼 생각 마시라고요. 에헤, 왜 그래? 우리 사장님을 지금 물러보는 거야? 이삿짐 나르는데 사장님은 무슨? 아니, 내가 사장님 사장님 그럴 때 옆에서 뭐 들었어? 이 이삿짐 센터 사장님이셔. 장난하지 마세요. 세상에 그런 반전은 없는 법입니다. 저희 불쌍하게 자랐다고 괜한 희망으로 놀리는 거 아닙니다.
<laughs>
뭐야, 나연이 너 왜 웃어? 혹시 진짜야? 진짜로 이 아저씨, 아니 장인어른, 아니, 아, 니네 아빠. 편의하게. 그러니까 우리 나연이 이제 팔자 피는 거예요? 그럼 그동안 이렇게 고생을 했는데. 나연아, 이런 날이 오는구나. 바닥 이제 그만 파도 되는구나. 그나저나 나연아, 이 녀석은 어쩔까?
아빠 빈자리 다 채워준 사람이야. 나 좋아하면서도 지금까지 꾹 참으면서.
내 사업 물려받아도 될 만한 그릇이야? 아, 저, 아니, 장인어른! 저 그렇게 인생 한방 노리는 놈 아닙니다. 이거 좀 보십시오. 저 전기기사 자격증도 땄고요. 일단 이 아저씨, 천씨 아저씨 따라다니면서 일 좀 배우겠습니다. 지금은 그게 더 적성에 맞습니다. 이 녀석 봐라. 누가 너 데리고 다닌대? 그러면서 공부도 좀 하겠습니다. 저 사실 공부머리가 좀 있는 편입니다. 아무튼 일단은 신난다, 나연아. 그치?
왜 울어, 바보같이.
몰라. 그냥 계속 눈물이 나. 에이씨, 그 펜던트.
몇 달 후, 준호 시점.
준호야, 이거 좀 와서 먹어봐라. 맛이 어떠냐? 와, 뭐, 장인어른, 셰프 자격증 있어? 무슨 닭백숙이 이렇게 부드러워? 씨암탉 잡았다, 이놈아. 너 주려고.
역시 사위사랑은 장인어른이네.
근데 나연이는 어쩌고? 나연이? 병원 갔지. 왜?
애가 나오려고 그래가지고.
뭐? 인석아, 그걸 왜 이제 말해?
아니, 바로 모셔가려고 그랬는데 장인어른이 이렇게 나 주려고 해놓고 들떠 있으니까 내가 바로 말을 못했지.
아, 뭐해. 얼른 나가서 차 시동 걸어.
이건 언제 먹지? 퍼지면 맛없는데.
지금 그게 중요해?
아니, 사위사랑 어쩌고 할 땐 언제고?
네가 아빠 돼봐라, 이놈아. 사위고 뭐고 내 딸이 더 중요하지.
그건 그런데. 갑시다, 장인어른.
잠시 후.
근데요, 장인어른, 제가 좀 겁이 나요. 뭐가? 제가요, 부모 사랑이 뭔지를 모르는 놈이라서 애한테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네가 나연이한테 한 것처럼만 하면 돼. 부모가 된다는 건 누구한테나 겁나는 일이지만 그만한 가치가 있어. 그건 그래. 그쵸? 특히 나연이 같은 딸이라면. 당연하지, 이놈아!
아빠와 남편은 세상 둘도 없는 장인과 사위 사이가 됐습니다. 저는 남편을 꼭 닮은 딸을 낳았는데 딸을 보고 남편은 평생 흘릴 눈물을 다 흘리더군요. 누가 보면 세상 서러운 일 있는 줄 알았을 겁니다. 아마 그동안 쌓였던 서러움, 대상 없는 원망이 다 쏟아져 나온 걸 겁니다. 아빠는 아무 말 없이 그런 사위를 한참 동안 꼭 끌어안아 주셨어요. 그동안 우리 인생은 왜 이렇게 바닥에서 벗어나지 못할까 슬펐는데 이십오 년 만에 다시 찾은 행복은 단번에 우리를 햇빛 밝은 세상으로 다시 돌려보내줬습니다. 이 행복 깨뜨리지 않고 잘, 아주 잘 살게요.